안녕하세요 여러분, 앙찌입니다. 오늘은 저의 칠월 배당 결산 시간입니다. 짜잔! 우선 저의 일월부터 칠월까지 월별 배당금 추이입니다. 보통 미국 주식은 배당 주기가 삼 개월마다 돌아오기 때문에 일, 사, 칠, 십, 이, 오, 팔, 십일, 그리고 삼, 육, 구, 십이 이렇게 분기별로 비교를 하게 되는데요. 지난 사월에 비해서 그래도 많이 오른 게 보이시나요? 아무래도 지난 삼, 사월은 코로나 쇼크가 있었던 시기였기 때문에 현금 보유량을 늘리느라고 투자 원금을 많이 투입하지 못했던 것도 있고, 그리고 오월 이후 회복장에서 돈을 좀 벌어서 투자 원금을 불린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칠월에는 세후 기준으로 총 팔십칠 점 삼이 불의 배당을 받았습니다. 이 배당주들에 들어간 총 투자 원금이 만 구천오백오십 불이기 때문에 연 배당률로 환산을 해보면 이 점 삼칠 퍼센트가 됩니다. 그리고 일월부터 칠월까지 제가 받은 총 배당금을 합산해보면 사백구십팔 불을 받았습니다. 올해 팔월부터 십이월까지 다섯 달밖에 남지 않았는데 천 불을 찍을 수 있도록 열심히 달려볼 예정입니다. 자, 이 자료는 저의 칠월 배당주 리스트입니다. 총 일곱 개 종목으로부터 배당을 받았고요. 지난 사월 포트폴리오랑 비교를 해보면 코카콜라가 빠지고 반도체 회사인 티에스엠씨와 통신타워 리츠인 아메리칸 타워가 추가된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그 외에는 제약회사인 머크를 제외하고는 오히려 비중을 더 늘렸습니다. 그럼 배당금이 높은 순서대로 제가 이 배당주들에 왜 투자를 했는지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배당금 일, 이 등은 반도체 회사들입니다. 반도체 장비 삼 대장 중에 하나인 램 리서치와 글로벌 일 등 반도체 생산 회사인 대만의 티에스엠씨입니다. 각각 이십팔 점 칠오 불, 이십일 점 삼삼 불의 배당을 받았습니다. 최근 이슈를 보면 에이엠디, 엔비디아, 퀄컴 등 반도체 설계 회사들이 설계에 집중을 하고 생산은 삼성전자나 티에스엠씨 같은 생산 전문 회사에 맡기는 추세입니다. 그래서인지 설계와 생산을 모두 쥐고 있던 인텔도 생산을 외주화하겠다라는 가능성을 언급하기도 했는데요. 그 수혜를 직접적으로는 티에스엠씨가, 간접적으로는 그 티에스엠씨에 장비를 공급하는 램 리서치가 누리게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티에스엠씨는 최근에 급격하게 주가가 올라서 일부 차익 실현을 했고요. 램 리서치도 많이 오르기는 했지만 일단 보유하는 걸로 결정을 했습니다. 아무래도 티에스엠씨는 대만이라는 신흥국 리스크도 좀 있고, 무엇보다 직접적인 생산사보다는 생산 기업이 누가 되든 간에 고객사가 누구든 간에 조용히 뒷단에서 돈을 버는 장비사가 더 든든하다고 판단했기 때문입니다. 다음은 부동산 임대로 돈을 버는 회사, 리츠 회사들이 나란히 삼, 사 등을 했습니다. 삼 등은 요양원, 병원, 간호시설 등등 헬스케어 부동산을 보유한 리츠, 벤타스로 총 십일 점 사육 불의 배당을 받았고요. 사 등은 약국, 편의점 등등 소매 상가를 보유한 리츠, 리얼티 인컴으로 총 구 점 구 불의 배당을 받았습니다. 이 두 종목은 사실 코로나 전에 물려서 거의 마이너스 삼십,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까지 빠졌던 친구들입니다. 아무래도 실물 경제랑 직접적으로 연결돼 있는 사업을 하는 만큼 타격이 컸는데 그때 생각하면 아직도 아찔합니다. 벤타스는 중간에 배당을 한번 깎으면서 손절을 한번 했었고요.
리얼티 인컴은 그 와중에 배당을 또 인상을 하길래 그래, 월배당이기도 하니까 그냥 배당 받으면서 잘 버텨보자 라며 계속 보유를 해왔습니다. 그리고 신경 안 쓰면서 살다가 최근에 경기회복 조짐이 보이면서 일부 매수를 했습니다. 사실 주가가 오르는 속도가 다른 성장주들에 비해서 많이 약하긴 하지만 요즘 제 포트폴리오가 아이티 쪽에 너무 쏠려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리츠뿐만 아니라 다른 섹터로도 자산 배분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 등은 통신사의 통신탑을 임대해주면서 돈을 버는 회사 아메리칸 타워로 총 육 점 오오 불의 배당을 받았습니다. 통신기술이 포지에서 파이브지로 전환을 하면서 더 많은 통신탑들이 필요하기 때문에 아메리칸 타워가 그 수혜를 입는다는 내용으로 한번 영상에 소개해드린 적이 있었는데요. 이번 이 분기 실적이 작년보다 성장했음에도 불구하고 주가는 횡보하는 중입니다. 이게 잘해도 시장 기대치에 미치지 못하면 시장은 또 반응하지 않더라고요. 주요 이슈로는 최근에 통신사 삼, 사 등이었던 T모바일과 스프린트가 합병을 하면서 새로운 T모바일이 가입자 수 기준으로 에이티앤티를 제치고 통신사 이 등 기업이 됐습니다. T모바일이 새 출발을 하는 만큼 우리는 버라이즌이랑 T에 앞서서 미국 전역에 파이브지 통신망을 깔겠다 야심찬 포부를 드러냈는데요. 애초에 미국 정부에서 이 거대한 두 기업의 인수합병을 승인해주는 조건이 기존의 포지 주파수가 잘 닿지 않는 농촌 지역까지 파이브지 인프라를 구축하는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반기부터는 T모바일 주도로 사실상 돈이 되지 않는 지역까지 구석구석 통신망을 깔기 위한 투자를 할 겁니다. 그렇게 되면 통신타워 신규 임대 계약이 늘어나면서 아메리칸 타워에게도 호재가 되겠죠. 다음 육 등은 미국의 최대 제약회사 중에 하나인 머크로 오 점 일팔 불의 배당을 받았습니다. 머크는 항암제 일 등 회사죠. 머크의 효자 상품인 키트루다라는 항암제의 연 매출 성장률이 이십구 퍼센트에 달할 정도로 잘 나가고 있어서 투자를 했는데 최근에 백신 개발에는 좀 뒤처지면서 주가 흐름은 부진한 모습입니다. 다만 이 분기 실적 발표 때 코로나 백신 개발 우리도 하고 있다 라며 하반기에 임상시험에 들어갈 거라고 계획을 밝혔는데 이 백신 전쟁의 승자가 화이자, 모더나, 머크 중에 누가 될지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오히려 최근에 우리나라에서 한미약품이 머크랑 수출 계약을 무려 일조 원 가까이 체결을 했다고 해서 완전 급등하는 일이 있었는데요. 혹시나 같이 가지 않을까 기대를 했는데 살짝 오르고 말아서 아쉽긴 했습니다. 마지막 칠 등은 스포츠웨어 일 등 회사죠. 나이키로 사 점 일육 불의 배당을 받았습니다. 최근에 나이키는 그래도 코로나 충격에 따른 낙폭을 거의 다 회복을 했는데요. 그렇지만 룰루레몬이나 펠로톤 같은 홈트레이닝 관련주에 비해서는 살짝 무겁게 오르고 있기는 합니다. 아무래도 나이키는 야외 활동에 필요한 신발, 러닝화가 주력 제품이다 보니까 좀 더 그 탄력을 받지 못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나이키도 이제 나이키 트레이닝 클럽이라는 홈트레이닝 앱을 무료로 이용할 수 있게 하면서 홈트 트렌드에 대응을 하고 있습니다. 스포츠웨어 전쟁, 과연 룰루레몬과 펠로톤이라는 신생 기업들에게 점유율을 뺏기게 될지 혹은 여전히 넘사벽 나이키로 굳건히 자리를 지키고 있을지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네, 제가 준비한 칠월 배당 결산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번 팔월 배당 결산에서 만나요. 안녕!